안녕하세요. 다다라 너무다르다라입니다. 제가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늑대인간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저는 발레리가 되었고요. 전 시민입니다. 여기 위에서 어, 한번 지켜볼까요? 어, 저기 늑대가 있습니다. 어, 친구들 엄청 많이 죽였어요. 어, 저기 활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어, 활 맞네요. 어, 릭비입니다. 릭비. 지키고 있네요. 어, 발광도 썼습니다. 어, 저 죽이러 오는 것 같아요. 어, 내려갈 볼게요. 어, 데, 데런 친구가 가고 있어요. 친구야, 조심해. 어, 친구가 죽었어요. 전 빨리 도망칠게요. 어, 발광했어요. 빨리 위로 올라갈게요. 아니, 이 친구 아니, 아니에요. 메빈 친구고요. 어, 저기 릭비가 계속 지키고 있어요. 발광 썼습니다. 옥상으로 올라오겠죠? 내려갈게요. 빨리 가자. 총은 얻었습니다. 발광했습니다. 여기 오고 있습니다. 오예, 제가 쐈습니다. 예. 네, 제가 쐈습니다. 어, 멜빈 친구와 같이 살았네요. 제가 쐈습니다. 이런 식으로 히어로가 될 수 있어요. 어, 전 발레리 캐릭터가 되었네요. 어, 저 늑대가 되었습니다. 친구들 빨리 죽일게요. 오, 세 명 친구를 죽였습니다. 어, 숨어서 발광해볼게요. 어, 위쪽에 거의 친구들이 많이 있네요. 여섯 명의 친구가 있네요. 친구들 거의 쪽 아래에 있습니다. 헌터가 누구인지 알아야 하는 게 중요하겠죠?
음, 친구들 이쪽에 있습니다. 헌터가 누구일까요? 어, 저기서 소리가 들렸어요. 오, 제가 헌터를 죽였나 봅니다. 어, 친구, 발광했어요. 어, 친구, 이 친구 죽이면 예, 제가 이겼습니다. 연속으로 두 번 승리. 어, 저는 프림로즈가 되었고요. 사냥꾼이 되었습니다. 어, 늑대를 조심 잘 피해가지고, 어, 쏴버릴게요. 친구들이 다 조심조심 의심해서 피해 다녀야겠죠? 마지막 판인데 이기고 싶어요. 어, 어, 늑대가 어떤 친구를 죽였나 봅니다. 시간이 올라갔어요. 어, 막 죽이고 있어요, 늑대인간이. 전 아직 못 봤어요, 근데. 늑대인간이 어디 있을까요? 일단 노라 친구는 아닙니다. 어, 저 친구인가요? 일단 피해보죠. 어, 시간이 또 늘어났어요. 저 친구가 뛰어내린 것 같은데 뛰어내려, 뛰어내려서 친구를 죽인 건 아닐까요? 음, 아, 여긴 안, 안 보이네요. 늑대는 도대체 어디 있는 걸까요? 아, 저 친구 여기 있었네. 아직 늑대를 못 봤어요. 어, 저 친구는 죽어있네. 어, 여기 또 죽어있습니다. 늑대야 어딨니? 늑대가 안 보입니다. 오케이, 내가 또 쐈습니다. 예, 내가 막판에도 이겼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엔 또 다른 영상을 만나뵐 테니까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